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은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오늘은 보은군 내북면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넓은 토지를 한 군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고요. 면적이 전체 5,000평 됩니다. 멀리 트랙터가 한 대 서 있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길게 앞에 보고 계시는 큰 대형차도 다닐 수 있는 넓은 도로에 길게 300m가 접해져 있습니다. 자, 5,000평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의 먼저 목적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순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는 자, 방금 보신 트랙터부터 해서 이쪽 부분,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토지의 남서향 부분입니다. 자, 남서향 부분 약 3200평이 우사 허가가 가능합니다. 축사 허가 가능한 3200평이 있습니다. 3200평에 최대 질 수 있는 게 한 2000평가량의 축사 건물을 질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축사를 좀 짓고, 그리고 나머지 약 1800평에 집도 짓고 농사도 지으면서 축사 귀농생활 하실 분들께 추천을 해 드려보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도로보다 높습니다. 보이시죠? 토목공사 별도로 필요 없고 더더군다나 복토도 필요 없고요. 바로 축사 건축하면 될 것 같고요. 뒤에는 야산이 접해져 있어서 아늑한 그런 맛도 나고요. 일조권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축사하면 이제 민원이 좀 많이 걱정이 되는데 멀리 몇 집이 보입니다. 그 집 때문에 나머지 1800평이 축사 허가가 어렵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요. 나머지 3200평은 저 동네하고 상관없이 바로 축사 건축 허가가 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위 환경은 주로 축사 이런 부분이 보이고요. 주로 농경지입니다. 1800평 마을 쪽으로 있는 그 토지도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마을에 동의를 받으면은 거기도 우사가 가능하리라고 보고요. 일단은 맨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먼저 축사를 져 나가고 나중에 그쪽까지 넓혀가는 그런 방법을 취하는 것도 괜찮은 생각이라고 뜹니다. 자, 앞에 건물이 있습니다. 컨테이너 두 개 하고 뒤에 파란 물통이 있습니다. 거기쯤이 우리 토지 가운데쯤 됩니다. 그러니까 300m가 참 길긴 기는데요. 아직 가운데도 안 온 상황이고요. 저 부분 넘어서까지 우리 축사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농림지역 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차로 약 500m 정도 들어오는 그런 곳이고요. 자, 여기쯤이 가운데쯤이고요. 자, 여기서 멀리 보시면은 차가 두 대가 서 있네요. 하얀 차, 검은 차. 거기까지 우리 토지입니다. 자, 거기까지 부지런히 걸어보도록 하고요. 자, 요 가운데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앞에 차 두 대 보이시죠? 거기까지 우리 토지가 5,000평이 경계입니다. 자, 그쪽에 가시면은 저 뒤쪽으로 들어가는 포장길이 있습니다. 우리 토지를 좀 일부 내줘서 포장을 했어요. 자, 저기까지 자, 우리 토지입니다. 자, 5,000평을 멀리 걸어 들어왔습니다. 300m를 들어왔어요. 아주 괜찮은 것이죠. 자, 교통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출발해서 청주 시내 중심까지 약 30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귀농하시면서 축사 지으시면서 소 기르면서 청주로 출퇴근을 해도 되는 만한 그런 위치죠. 농림지역 진흥구역, 자, 5,000평을 둘러봤습니다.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